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즐거운 소식 전해드리는데요. 그것은 김어준 공식 채널에 뷰티풀, 인생은 뷰티풀 영상이 800만 회를 돌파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우선 이렇게 이제 유튜브 뮤비 또는 유튜브 영상이 쑥쑥쑥쑥쑥쑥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요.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한국 인기 뮤비 top 100에 많이 포진되고 높은 순위에 포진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제가 며칠 전 한국 인기 뮤비 top 100은 항상 이제 이 일요일 오후에 딱 차트인 되는 것을 발표하는데요. 그때 제가 뒤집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40위권에서 1위, 50위권에서도 1위, 100위권에서는 동률 1위 라는 이 어마어마한 소식, 비활동 시기에 엄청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. 자, 이렇게 각계 약진하는 이 소식을 전해드리면 인생은 뷰티풀이 800만에 돌파라는 겁니다. 자, 우선 인생은 뷰티풀은 자, 넘버 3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 뭐 넘버 3 그러면 영어 할 때 뭐 넘버 2, 넘버 3 그러는데 넘버 2보다 넘버 3에 대한 이 어감이 좀 특별하고 독특한 게 있잖아요. 왜 인생은 뷰티풀이 넘버 3일까요? 바로 한국 인기 뮤비 top 100에서 세 번째 3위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1위는 함께 가줄래, 2위는 그대 떠나도 라고 한다면 3위는 그 많은 노래들을 당당히 제치고 그 많은 뮤비들을 제치고 인생은 뷰티풀이 바로 3위를 차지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. 그래서 인생은 뷰티풀은 넘버 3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뿐만 아니라 인생은 뷰티풀은 25위입니다. 25위 수치면 사실 이제 뭐 보통 우리는 top 10에 들어가야, 그리고 top 10에서도 top 7, top 3, top 5 이렇게 돼야 특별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25위 그러면 별로라고 생각하시잖아요. 근데 그거 아닙니다. 한국 통틀어서, 한국 전체 뮤직비디오를 통틀어서 모든 장르, 모든 가수, 뭐 연령 관계없이 모든 가수의 한국 인기 뮤비를 통틀어서 top 100 안에 25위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. 그래서 인생은 뷰티풀은 800만이 돌파하면서 넘버 3면서 25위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그러면 이 인생은 뷰티풀이 왜 이렇게 인기를 얻는가? 바로 이거는 이제 경쾌하고 즐거운 분위기 때문입니다. 경쾌하고 아주 즐거운 분위기 때문이어서 들을 때 신나고 또 약간 유머러스하면서 풍부하면서 또 유유자적하면서 마치 또 이제 커피 마실 때, 차 마실 때 또는 내가 쉴 때, 릴렉스 할 때 이런 면에서 이제 최적화된 노래라 더욱 사랑받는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. 또 보는 맛이 있습니다. 바로 이제 이탈리아 여행의 이 분위기가 딱 깔려 있으니까 이 보는 맛이 있죠. 그래서 이러저러한 이유로 아마도 이 인생은 뷰티풀이 김호중 가수 노래 중에서 뮤비 중에서 넘버 3를 차지하고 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이렇게 넘버 3 차지하게 된 배경은요, 유튜브 스밍 때문입니다. 사실은 유튜브 스밍 때문에 이렇게 이제 올라간 겁니다. 스밍 안 하면 한국 인기 뮤비 탑100에 지난주에 7곡 올라갔는데 스밍 안 하면 6곡 떨어지고 5곡 떨어지고 또 쭉쭉쭉쭉 이렇게 이제 떨어지죠. 그래서 유튜브 스밍 하는 건데요. 유튜브 스밍은 참 좋습니다. 그냥 손가락 한 번만 딱 누르면 알아서 자동으로 돌아갑니다. 신경 쓸 필요가 없고요. 그 다음에 또 유튜브 스밍은 돈이 1원 한 푼 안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유튜브 스밍은 내가 이렇게 들어도 되지만 유튜브 스밍은 그냥 틀어놓는 겁니다. 우리 라디오 틀어놓고 주방에서 뭐 일하고 그러잖아요. 텔레비전 저기 거실에 틀어놓고 주방에서 뭐 일하고 청소기 돌리고 막 그런 것처럼 그냥 틀어놓으시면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틀어놨는데 1시간, 2시간 뒤 끊어졌어. 그러면 멈췄어. 그러면 멈췄네. 어떻게 하지? 이게 아니고 다시 또 띡 눌러서 재생하면 됩니다. 뭐 낮에 돌리고, 그 다음에 밤에 핸드폰 이렇게 이제 그냥 내내 놀리기 뭐 하면 밤에 돌리면 돼요. 저쪽 방에 놓고 돌리면 되고 이어폰 끼고 <laughs> 돌려도 되고요. 자, 그래서 유튜브 스밍은 이렇게 이 뷰티풀, 인생은 뷰티풀 800만에 돌파하면서 900, 1000만회로 갈 수 있고 한국 인기 뮤비의 순위를 진입시키는 엄청난 디딤돌 위력을 발생시키는데요. 자, 유튜브 스밍 하고 계신 분들은 잘 하시고 계신다고 제가 박수 쳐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유튜브 스밍 목록이 지난 2월 1일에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2월 1일에 바뀐 것으로 하고 있는 분들은 그냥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스밍을 지금 안 하고 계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공카 스밍 목록으로 쉽게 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릴 거예요. 저에게 카톡이나 문자 주세요. 전화 말고 010-2475-8822, 010-2475-8822.
010-2475-8822입니다. 저에게 제 번호를 핸드폰에 입력을 하시면 이제 문자 주실 수 있고 카톡을 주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문자 카톡 주시면은 제가 김호중 가수 인기 뮤비를 스밍할 수 있도록, 유튜브 스밍할 수 있도록 공카 목록을 보내드립니다. 자, 0, 1, 0, 2, 4, 7, 5, 자, 8, 8, 자, 2, 2, 010-2475-8822로 문자 주시고 카톡 주시면 유튜브 스밍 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, 바로 이것이 한국 인기 뮤비 탑100에 포진시키는 든든한 받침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죠. 자, 인생은 뷰티풀 800만의 돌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